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 한 인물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
사주 제공하겠습니다.
네, 이분은 사주로 보니까 굉장히 힘들게 생활을 하신 걸로 보여요. 고생을 좀 많이 하고 좀 눈물바람도 많이 하신 걸로 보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살아오는 길이 좀 힘들었다 이렇게 봐져요. 진짜 봐지는데 지금은 조금 숨통이 틀린 걸로 보여요. 숨통이 좀 트여서 옛날보다는 좀 바쁜 걸로 보여요. 이 양반이. 자기 하는 일이. 무슨 일을 하실까? 좀 연예인 쪽에 일하는 사람 아니에요? 연예인 쪽으로 일하는 걸로 보이거든요.
네.
보여서 좀 빛을 조금 본다 이렇게 봐져요. 이 양반이. 예, 초정은 고생 많이 했어요. 인기도 별로 없었고. 지금은 그때다 되면 인기가 좀 많다 이렇게 보여요. 보이고 남한테 많이 베푸는 사람 같아요. 이 양반이. 자기 입었던 것도 벗어주고 그럴 정도로 이렇게 마음이 착해요. 좀 성격이 막 활발한 것보다도 그래도 활발하다고 봐져요. 이 양반이. 예, 그래가지고 좀 나는 못 먹어도 남은 주는 성격이에요. 예, 그 정도로 이 사람의 성격이 좋네. 성격이 좋고 불쌍한 사람 보면 못 보고 자기도 돈도 없으면서 남 주고 이 정도로 좀 하는 사람 같아요. 이 양반이. 근데 연예계 일하는 사람 맞지요?
예, 맞습니다.
예. 이 사람 지금은 한참 빛을 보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. 지금은 좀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바쁘진 않아도 지금 옛날보다는 자기 나름대로 바빠요. 바쁘고 좀 방송도 많이 하는 걸로 보이고 조금 옛날로 말하면 좀 밥그릇이 조금 좀 찾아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때는 밥그릇이 비어 있다면 지금 그래도 밥그릇이 어느 정도 차 있다는 얘기예요. 그 정도로 내 밥그릇을 찾으면서 다닐 수 있는 능력이 됐다고 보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이 사람이 지금도 바쁘지만 앞으로도 바빠. 바쁘고 자기 나름대로 하는 일도 최선으로 다 잘하고 더 낮으면 낮이지 옛날같이 뭐 자기가 못 나가가지고 막 힘들어서 하는 생활은 아닌 것 같은데요, 이 사람. 네, 더 바빠질 것 같아. 잘 나갈 것 같고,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도 잘 살피고, 예.
부모 형제한테도 잘하는 것 같은데 이 양반은. 부모 형제도 잘하고, 근데 부모 형제도 잘하지만 또 남한테 더 잘해. 예, 남한테 오히려 더 잘하는 걸로 보여요. 잘하고 바쁜 생활 하면서도 그 남들을 많이 돌봐준다는 거. 예, 이렇게 보여요. 근데 뭐 하는 사람인지 가르쳐주면 안 돼요?
<laughs> 이제 밝혀도 될 것 같습니다.
예.
네, 이분은요, 가수 장민호 씨입니다.
아, 예.
누군지 아시겠죠? <laughs> 누군지 아시겠죠?
고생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사람.
근데 이 장민호 씨도 좀 무명 생활이 좀 길었다고 해요.
예. 예, 고생을 좀 많이 하고 울을 때도 있었던 걸로 보여요. 이 사람이. 눈물바람 한 것도 보여. 욕심은 많아, 이 사람도. 질투심도 많아요. 욕심도 있고 질투심도 있고, 남이 잘 되면 씨 나도 저렇게 돼야 되는데 왜 나는 저렇게 안 되나, 막 이런 질투심 있잖아요. 그런 질투심이 강해, 이 사람. 그래서 성공을 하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잘 돼요, 이 사람. 앞으로도 좋아요.
장민호 씨가 지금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.
예. 예, 예.
혹시 결혼은 언제쯤 하실까요?
결혼하려면 아직 멀었어요. 더 있어야 결혼해요.
그게 언제쯤?
한 2, 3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 3, 4년은 더. 더 있어야 장가 간다 소리 나올 것 같아. 지금은 아니야. 지금은 자기 하는 생활에 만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이야. 지금은, 예. 지금 왜 그러냐면 욕심이 많아요, 이 사람이. 욕심이 많아가지고 자기가 지금 인기가 있잖아요. 앞으로 더 자기가 더 인기 끊어지기까지 더 열심히 하려고 장가 가는 건 아직 뒷전인 것 같은데. 장가 가는 건 뒷전이고 지금 좋아하는 사람은 많아. 이 사람 탐내는 사람은 주위에 탐내는 사람 많다고요. 많아도 아직까지 눈 흔들려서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스타일은 아직 아니에요. 예. 내가 볼 때는 장가 늦게 가는 것 같아요.
신곡은 좀 언제 나올까요?
신곡은 곧 나올 것 같은데요, 뭐 이 사람 신곡은.
이번 연도일까요? 아니면 내년?
아니, 내년. 예. 이번 연도는 아니고 내년.
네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